안녕하세요, 깨도남입니다. 자, 오늘은 자, 저희 집 뒷마당인데요. 뒷마당에 잔디가 이렇게 금잔디가 빽빽하게 깔려 있고요. 지금 한번 잘랐는데 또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어, 전기로 하는 이런 잔디깎기로 거의 깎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이 잔디깎기로 잔디를 깎다 보면 이런 모서리 부분은 사실은 잘 이제 이 잔디깎기로는 깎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낫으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낫으로 이렇게 깎다 보면 실질적으로 이게 좀 매끄럽게 예쁘게 이렇게 깎이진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제가 어, 마키다에서 나오는 어, 십팔 볼트 충전식 그 충전기를 꽂아 가지고 쓸 수 있는 아, 디엠, 디유엠 육공사 제트라는 이런 잔디, 그 소형 손으로 깎는 잔디깎기를 하나 사봤습니다. 개봉을 하니까 이렇게 마키다 제품에 대한, 어, 카탈로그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충전기 설명서가 아, 나옵니다. 정확한 이름은 충전 소형 잔디깎기 했고, 그 다음에 충전 헤지 트리머, 예. 트리머도 하나 샀습니다. 헤지 트리머, 나무, 나무 얇은 가지 같은 걸 평평하게 자를 수 있는 헤지 트리머까지 같이 샀습니다. 이게 한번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소형 잔디깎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일단은 십팔 볼트 충전기를 한번 제가, 어, 다른 제품을 쓰고 있는 것을 가져와서 한번, 어, 여기다가 딱 끼워보고 한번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집에 제가 임팩 드라이브에 쓰는, 어, 오 암페어 십팔 볼트, 어, 리튬 충전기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꽂, 꽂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누르는 게 있는데 옆에 이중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고 여기 누르면 이렇게 딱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한번 테스트, 네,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한번 이 모서리 부분, 이게 잔디깎기로 안 되는 모서리 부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굉장히 잘 잘라집니다. 그리고 이 표면도 굉장히 매끄럽게 균일하게 잘 잘라져, 잘 잘라지는 것 같고요. 어, 또 이 부분에는 약간 좀 높낮이 하는 게 있긴 있어요. 십오, 이십 이렇게 돼 있는데 살짝 살짝 이십오까지 보면은 높낮이를 이렇게 잔디의 어, 길이를 결정할 수 있는 약간의 그 길이 조정할 수 있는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렇게 조금씩 빼가지고 십오, 이십, 이십오까지 어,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는 십오에 놓고 한번 계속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시골에서 잔디밭 모서리, 그러니까 경계 있는 부분에 처리하고 깎기에는 굉장히 어, 편하고 잘 깎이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인터넷으로 충전기 빼고 십만 원대거든요. 어, 제 생각에는 십만 원대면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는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음, 어차피 이 충전기는 이제 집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이 충전기를 안 사도 어, 가능한데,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이 충전기를 사면 최소한 이십만, 이십만 원대가 넘기 때문에 어, 조금은 가격 부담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지금 당장 사용해 본 결과 어, 굉장히 어, 좋습니다. 그리고 헤지 트리머가 있는데요. 요것은 오늘 잔디를 깎아야 하기 때문에 헤지 트리머는 나중에 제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잔디밭에 경계 있는 데를 미리 이걸로 이렇게 깎고 깎고 이렇게 이제 잔디 깎은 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요것을 또 치우기 어려우니까 다음에 이렇게 경계에 있는 부분들을 요걸로 다 깎은 다음에 이렇게 큰 잔디깎기로 한번 깎으면 요 잔디깎기는 큰 것은 이게 잔디 깎은 풀을 여기에 저절로 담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어, 미리 저걸로 저 작은 걸로 잔디를 깎은 것을 치울 필요 없이 이걸로 깎으면, 깎으면서 가면 저절로 잔디 그 풀이 여기에 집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잔디깎기를 가지고 어, 뒤뜰 이렇게 잔디를 깎았습니다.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소형 잔디깎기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어, 했습니다. 굉장히 어, 깔끔하게 잘 깎여진 것 같습니다.